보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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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곳에 가고 싶다.
안녕하세요. 저희들은 소설 태백산맥의 주무대였던 보성여관에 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들어가 보실까요?
자,
안녕하세요, 관장님.
네, 반갑습니다. 예.
아, 여기가 그 유명한 보성여관이네요.
예.
보성여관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보성여관은 전국적으로 아마 이름이 날 정도로 유명한 곳입니다.
네.
특히 그 조정래 소설 태백산맥 속에서 남도여관으로 표현돼 가지고요. 에, 그 소설 속에 아까 말한 그 토벌도들이 일반 숙박했던 곳으로 이게 좀 나와 있습니다. 그런 곳이고 또 이 문화 탐방객들이 전국에서 이 보성여관을 탐색하기 위해서 찾고 있는 그런 유명한 명소이기도 합니다.
예, 관장님 그러면 그 우리 조정래 작가님의 소설 태백산맥 속에서 보성여관의 그 재미있는 이야기들 있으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우리 보성여관은 우리 태백산맥 소설에서 나, 나와가지고 아까 말한 그때 당시에 천구백삼십오 년도에 보성여관이 지어졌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으로 말하면 팔십칠 년 돼가는데요. 그때는 이 지을 때만 해도 이 벌교가 굉장히 큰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예, 전라남도에서 삼 대 도시랄 정도로 벌교가 큰 도시였는데, 그때는 여기 굉장히 그 지역 유지는 물론이고 일본에서 그 상권들을 형성하는 일본인들이 여기서 숙박했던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정래 작가는 소설 태백산맥을 쓰면서 이 유명한 보성여관을 남도여관을 표현해가지고 모든 사람들, 그때 돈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여기서 숙박했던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선생님, 그리고 제가 듣기로는 그 이 층의 그 방이 굉장히 독특하다고 들었거든요.
네.
이 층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우리 그 보성여관은 독특한 이 층에는 일본식 다다미방, 일 층에는 우리 한국 전통 한옥식, 그래서 복합으로 지어진 것이 전국에 하나뿐이고 현재 숙박을 운영하는 곳이 보성여관으로서 전국에는 한 곳이 있습니다.
네네. 예. 네. 아, 이 층.
그럼 한번 다다미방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보성여관 이 층 천구백삼십오 년도의 모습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는 보성여관 이 층의 다다미 방입니다.
아, 관장님, 이 층이 참 독특하고 진짜 멋있는데요.
네. 네.
이게 천구백삼십오 년도에 그때 당시에 주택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는 건가요?
그리고 이 다다미방은 원형 그대로 지금 보존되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그래서 이런 목재들이 그대로 지금 원형 그대로 보존되어 있어요. 이런, 이런 작품들이. 그래서 이런 작품을 보고 또 거기서 일본, 특히 관서대학교 교수님들이 단체적으로 와서 보고, 또 일본 교수들이라든지 우리 한국에 있는 교수들, 그 다음에 독서클럽에서 계속 전국적으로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다다미방은 약 백이십 제곱미터 대략 사십 평 됩니다만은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독서 탐방도 하고, 일단 소설 태백산맥도 조정래 작가의 그 책을 보고 같이 여기서 토론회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방이 정말 꼬실꼬실하니 참 좋네요. 여기서 하루 자고 가면은 정말 또 새로운 추억이 하나 생길 것 같아요. 님, 이 보성여관이 역사가 굉장히 깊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
그 지나온 역사 이야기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럴까요? 예.
네.
우리 그 보성여관은 천구백삼십오 년도에 지어져서 약 팔십칠 년간 됐습니다. 예, 보성여관은요, 예, 일제강점기에 지어져서 일반 사람들이 적산가옥으로 생각하는데 이것은 적산가옥이 아니고 순수한 우리 한국 강활랑이란 분이 이걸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걸 보존해야 되겠다는 가치를 느끼고 이천사 년도 십이월 달에 등록문화재 백삼십이 호로 지정을 해서 이천팔 년도에 문화재청에서 이 보성여관을 개인한테 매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 년간 보수, 원형 보수를 해가지고 이천십이 년부터 보성여관을 다시 원래대로 다시 개업을 하게 된 것입니다.
여행자들의 작은 쉼터가 되어주는 카페와 소극장, 그리고 전시관이 자리한 보성여관의 일 층 내부 전경입니다. 아, 오늘 보성여관 설명해 주시느라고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다음에 한번 또 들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보성, 보성, 보성 그곳에 가고 싶다.
향기로운 차와 인심 좋아 살기 좋은 풍요로운 땅. 비탈진 차밭의 아름다운 능선과 청정갯벌에서 나온 벌교 꼬막. 구성진 보성소리와 소설 태백산맥의 숨결이 살아있는 이곳은 장수마을 천년 보성입니다.